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좋은 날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영적인 일의 중단 세 번째 시간입니다. 지금 영적인 일이 중단되는 경우 상태나 모양을 지금 우리가 나눠가고 있습니다. 영적인 사람은 다른 사람들보다 더 빨리 분별할 수 있습니다. 당연하지요. 제가 여러분들하고 누차 누차 초기 때부터 이런 말씀 드렸어요. 영의 사람이 되기 시작하면 예민해집니다. 그리고요, 이렇게 얘기해보면은요, 앞에서 말은 예를 들어서 애국가 부르고 있다고 하면 뒤에서는 이 뒤나 또 여러분 각인들, 이제 저는 옛날에는 초기 때는 여기서 뒷머리에서 소리가 들렸는데 지금은 그냥 바로 그냥 마음으로 싹싹 와요. 처음에니까 자꾸 이 소리로 들리지 자꾸 자꾸 가지기 시작하면 이제 그게 이제 관상의 지경까지 가는 것 같아요. 그저 그냥 마음으로 싹싹 와요. 그리고 무슨 시간이 오래 걸리는 게 아니에요. 왜냐하면 책을 읽으려면 10페이지까지 읽으려면 1분이 걸리지만 이건 영의 문제라서 10페이지 아니라 100페이지도 한순간 1초 만에 와요. 그게 이제 이게 무슨 소리인지 여러분들이 빨리 이해를 하고 아, 동의할 수 있는 지경까지 빨리 와셔야 돼. 그게 그냥 쫙 이렇게 칠판같이 떨어지는데 그 칠판이 이 끝에서 저 끝까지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이것도 전에 앞에 방송에서 여러 번 말해드렸는 건데 이 끝에서 저 끝에서까지 글자까지도 또 그림까지도 색깔까지도 다 기억이 착 난다니까. 근데 그 칠판에 써 있는 거를 말로 설명을 하려면 3시간 해도 모자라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렇게 많은 정보의 양이 영의 세계에서는 0.1초, 0.00001초에 그냥 적각 딱 들어와요. 그리고 더 참 대단한 일은 잊어먹질 않아져요. 성령님께서 그 가슴판에 딱 새겨주는 거는 우리 영 안에 딱 새겨주는 이거는 잊어먹어지질 않아요. 3년 가거나 5년 가거나 똑같아. 그냥 그대로. 3년 전에 한 얘기나 5년 전에 한 얘기나 단어에서 조금 왔다 갔다 할 수 있을라는지 모르지만 숫자에서 뭐 조금 틀릴 수 있을라는지 3개인지 4개라고 하다 뭐 3개인지 13개인지 뭐 이렇게 그럴지는 몰라도요. 큰 틀에서는 전혀 변화가 없어요. 그러니까 무슨 말씀이냐? 간증하시는 분들이 영 안에서 간증을 하셔야 여기 가서 간증하고 1년 뒤에 간증하고 5년 뒤에 간증해도 똑같은 모양 내에서 간증이 계속 되어져야지. 천국 갔다 와서 간증하시는 분들 잘 들어보십시오. 첫 번째 나와서 간증할 때 하고 석 달만 지나가 보십시오. 자기 생각, 자기가 막 각색하기 시작하지. 이건 아닌 거예요. 그게 무슨 얘기냐면 아직 그분이 영의 사람이 되질 않았기 때문에 그것에 대해서, 그 간증에 대해서 예를 들어서 모양을 바꾸거나 표현을 잘못해서 이 의미를 하나님께서 나눠주고 서로 전해주라는 의미가 바뀌는 용어를 하게 되면 이 불경죄가 하나님한테 이 불경한 죄가 얼마나 크다는 거를 그분들이 잘 모르니까 그렇게 바꾸고 각색을 하는 거예요. 영의 사람이 되어 보십시오. 숫자, 문자 하나 바꾸는 것도 하나님이 근심하실까 두려워서 전전긍긍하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무슨 표현이, 무슨 특징이 있냐? 영으로 받고 영 안에 있는 사람들, 성령의 사람, 영의 사람 같은 경우는 간증 잘 안 하려고 그래요. 왜냐? 했다가 혹여라도 말 다른 말 나가면 반드시 그날 저녁에 회개해야 되거든요. 그날 저녁이 뭐예요? 말, 단어, 뜻과 이상한 뜻이 나가게 되면 나가면서 벌써 양심이 딱 찌르는데, 아이고 이거 내가 잘못했네 이렇게 되는데. 바뀌지 말아야 돼. 똑같아야 돼요. 10년 후에도 용어가 똑같아야 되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저는 권해드립니다. 이게 벌써 몇 개월이 지나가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첫 방송부터 쭉 보십시오. 용어가 거의 유사할 거라고 봅니다. 왜냐? 저는 이렇게 하니까 두려워요. 잘못했다가 큰일 나기 때문에. 그러니까 될 수 있으면 안 하려고 하지요. 이런 얘기 될 수 있으면 안 했어요. 초반에는 제가 제 얘기 별로 안 했잖아요. 다른 사람 이야기, 다른 사람, 어떤 사람 뭐 이런 식으로 표현을 했지요. 제 얘기라고는 좀처럼 안 했는데 요 최근에 들어와서 하기 시작한 거예요. 왜냐? 성령님께서 하라고 하셔서. 왜 하게 됐냐? 처음에 막 이렇게 다른 사람 이야기하고 그럴 때는 많은 사람이 와서 이 방송을 봤더라고요. 이? 방송 구독했다고 그러네. 시청한 그 숫자가 많이 막 올라가더라고. 그러더니 안 올라가요, 중간경에. 그러니까 한 두 달 됐는지 그럴 거예요. 아마 제가 제 얘기를 많이 하게 된 게, 경험한 얘기를 많이 하게 된 게. 그래서 사실은 제가, 아이고, 숫자가 너무 줄어든다. 그래서 저 성령님 이게 너무 주네요. 그랬더니 이제 네 얘기 좀 해줘라. 아, 그거 했다가 잘못하면 어떡하게요. 아니, 너는 이제 잘못할 만큼 있는 단계는 아니니까 해도 된다. 그러셔서 두 번, 세 번 하라고 하셔서 그때부터 하기 시작할 거예요. 그러니까 조심스러워진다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육신에 속했거나 즉 영에 속하지 않은 사람들은 그게 자기 자랑으로 그걸 쓰는 경우가 많은데 영의 사람이 되기 시작하면 자기 자랑은 없어져야, 없어지면 없어질수록 영의 사람이 예요.
자기 자랑 나올 수가 없어요. 내가 나올 게 뭐가 있어요, 사실은. 솔직히. 늘 여러분 말씀드리잖아요. 나 같은 사람이 이 정도 됐으면 여러분들은 저보다 훨씬 더 훌륭하시기 때문에 된다고 그러잖아요. 정말 저 이게 정말 여기서 여러분 앞에 서서 이거 하기에 정말 너무너무너무 참 어림없는 자이라는 걸 여러분한테 이 방송 앞에 방송에서 계속 시인하고 여러분들한테 죄송하다고 하면서 말씀 지금 나누고 있잖아요. 제가 그런 자였는데 뭐. 그러니까 저도 되는데 왜 여러분이 안 되냐 이런 말씀이에요. 제가 잘했는데 왜 여러분 못하냐 이 소리가 절대 아니고 저같이 엉터리 같은 이런 진짜 이 날강도 같은 자가 되는데 왜 여러분이 안 되겠냐 말이에요. 천사 같은 여러분이 왜 안 되겠어요? 지금 어느 면에서 관점을 잘못 잡고 이 나침판을 잘못 방향을 잡으셔서 다른 방향으로 잘못된 방향으로 가시니 문제지 바른 방향으로만 돌이키면 여러분들은 나는 바로 될 거라고 보거든요. 그러니까 이 방송 하러 하셨을 거라고 보는 거예요. 왜냐, 저처럼 이렇게 참 힘들고 어려운 놈 같으면 이 방송 해가지고 되겠어요? 잘 안 될 것 같아요, 제가 보면. 그러나 내가 하면 안 되지만 늘 말씀드린 대로 성령님한테 도우심을 여러분들 요청하면서 이 방송을 같이 따라 열심을 내서 가시면 잘 안 되고 이해 안 되고 동의가 안 되고 뭐 저런 게 있어 하게 되면 그냥 방송 돌리지 마시고 첫 방송부터 다시 들으시고 또 한번 들으시고 그것이 듣기 불편하지 않으라고 15분 전후에서만 이 방송을 계속 해왔던 겁니다. 그러니까 그걸 깊이 참고하셔서 함께 하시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신령한 사람이 판단할 문제는 성령의 흐름이 어디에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늘 말씀드렸죠? 본질이 어디서 출발했냐? 이게 누가 누가 하는 말이냐? 누가 이끄는 모양이냐? 이런 걸 생각하시라는 거예요. 성령이 생명을 표현하지 못하고 하나님의 영이 흘러나가지 못하게 막는 일은 아무리 좋게 시작했다 하더라도 결정적인 장애물이 됩니다. 성령이 생명을 표현하지 못하고, 그래서 생명을 표현해야 되는데 못하고 하나님의 영이 흘러나가야 되는데 흘러나가지 못하게 막는 일은 아무리 좋게 시작했다 하더라도 결정적인 장애물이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 영적인 방향으로 나가는 것을 가로막는 장애물의 모양이지요. 그 일은 성도가 영의 생명을 따를 수 있도록 취소되든지 시정되든지 해야 합니다. 이건 뭐 시정, 취소 당장 해야지요. 사역자는 그 일과 자신의 관계를 바꾸어야 할지도 모릅니다. 그렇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예? 이걸 시정해서 때려 부셔서 깨트려서 거기서 벗어나든지 아니면 사역자를 그만하든지 하는 정도로 바꿔야 할 정도 할지도 모를 만큼 결정되리는 거예요. 왜냐, 이건 뭐 그 사단이냐 하나님이냐예요. 그러니까 지옥이냐 천국이냐니까 그렇게 중요하지요. 하나님의 사람들이 어떻게 자신의 생명에 해가 될 정도로 조직에 얽매여 있는지를 설명하려면 많은 신뢰를 인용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조직이라는 게 대표적인 게 기성교회예요. 기성교회의 모양이나 해왔던 상태 또는 해왔던 모습들을 말할 수 있습니다. 처음에 이 하나님의 종들은 굉장한 영적 능력을 받아 사람을 구원하고 훈련시키는 일에 크게 쓰임을 받았습니다. 은사받고 할 때는 막 처음에 쏟아질 때는 크게 쓰임 받았지요. 후에 주어진 은혜를 보존하기 위하여 일종의 조직이나 방법이 필요하게 되었습니다. 영으로 지도인들을 받지 않으니까 어떡하냐. 육신과 혼이 자아가 하는 방법이 조직이고 방법을 찾지요. 방법을. 어떻게 하면 사람들을 흥미를 유출시켜서 사람들을 교회로 끌어모을까 싶어가지고 유명 연예인들 간증시키려고 하고 유명한 사람들 불러다 간증시키려고 그 짓들 하잖아요. 그러니까 결국은 조직이나 방법 속에 다 들어가는 거예요. 조직이나 방법을 찾게 돼 있어요. 성령님이랑 교통하고 성령님의 지도인들을 받지 않는 저 주의 종 목사님들이 하는 방법이 그 방법이 없는데 그분으로서는 참 안타까운 거예요. 근데 이거를 제가 여러분과 이 방송을 나누면서 하는 말씀이 뭐냐? 이 방송을 목사님이 혹시 그런 문제 현재 있는 목사님이 보시면 다시 보라는 거죠. 내가 방법을 쓰거나 내가 조직에서 안 된다는 겁니다. 그 방법으로 기성교회들이 모여지니까 아니 교황이라는 분만 한번 왔다 가면 공공연히 얘기하대요. 어떤 목사님인지 제가 설교서 들은 건데 뭐 200만 명인가 뭐 400만 명인가의 개신교인이 그쪽으로 간다고 그래요. 교황이 한번 왔다만 가도 그렇대요. 무슨 소리야? 조직이나 방법으로 자기 방법으로 했으니까 능력이 없어요. 그러니까 떠나가는 거예요. 떠나가는 거예요. 이런 걸 우리가 그냥 유사로 아무렇지도 않게 봐서 볼 거냐? 아니라는 겁니다. 빨리 내가 하는 나로부터 나왔던 조직이나 방법을 버리십시오. 그리고 당장 무릎 꿇으세요. 조직하고 방법으로 했던 죄악들을 회개하셔야지요. 내 방법대로 한 것, 즉 내 방법으로 한 게 여러분들 말씀드린 대로예요. 사탄의 방법으로 한 거예요. 사단이 시키는 대로 한 거라고 봐도 시켰다고 목소리를 사단이 목소리 어디 냅니까? 환경 형편으로 끌어가지.
목소리도 낼 수 있어요. 사단이. 꼭 성령님 목소리처럼 흉내내서. 그러니까 결국은 사단적인 방법으로 해왔으니까 당연히 회개하셔야죠. 목사님 같은 경우는 다른 사람들의 생명을 잘못 이끌어간 거니까 이건 뭐 양을 죽음의 길로 이끌은 거죠. 그러니까 엄청나게 돌이키고 회개해야 돼요. 그러고서 내려놓으세요. 왜 자꾸 내 머리, 짧은 머리, 실력도 없는 머리 가지고 자꾸 내 머리로 하려고 그래요. 내 방법으로 하려고 그래요. 아, 전능하신 하나님이 당신 방법 알려주고 싶어가지고 그냥 안달 나서서 지금 기다리고 있는데 그분한테 부탁하면 그분이 다 환경도 형편도 열어주고 만들어주시는데 왜 그걸 내 방법대로 내 조직대로 하려고 하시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현재 기성교회들이 분명히 나눠져요. 교인들이 계속 떨어져 나가는 교회. 그런데 다 교인들이 다 떨어져 나가냐? 모든 교회가 아닙니다. 영적으로 하는 교회들은요, 날날이마다 더 부흥합니다. 왜냐? 그런 식으로 조직하고 방법으로, 육신의 방법으로 해왔던 교회들에서 방법이 없으니까 어떡하냐? 영적으로 하는 교회로 자꾸 수평 이동을 하는 거예요. 이 교회 교인이 영적인 교회 교인으로 자꾸 옮겨가는 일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지금 교회가 넘쳐나는 교회도 많지가 않아서 그렇지 소수지만 얼마든지 있다는 걸 이 방송 보시는 목사님들도 잘 생각 한번 해보십시오. 얼마든지 있어요. 교인들이 날날이마다 늘어나는 교회 있잖아요. 박부영 목사님네 교회가 그렇다잖아요. 뭐? 무슨 교회? 실그린 교회인가 무슨 교회 만들었는데 한 달인가 얼마 됐단 800명 명인데 한 달인지 얼마인지 기간은 제가 잘 몰라요. 틀릴 수 있어요. 근데 어느 날은 목사님 설교하는 거 들어보니까 하루에 한 주에 100명 등록하는 날도 있대요. 그분이 언제 성도들 듣기 좋은 소리 하셔요? 아니잖아요. 막 성도들 혼내키잖아요. 혼나잖아요. 혼나면서 거기 가요. 왜냐, 영이 성령님께서 그런 말씀만 하라고 하셨다잖아요. 오직 이 말만 하라고 그랬다잖아요. 그러니까 성령님 뜻대로 성령님 말씀하신 대로 그분은 충실하게 하니까 채우는 건 성령님이 채워줘요. 그러니까 5년 다녔는데도 그 교회 성도인 줄 모르시잖아. 그 목사님은. 일반 기성교회에서 5년 다녔는데 목사님이 성도 모르면요, 그 성도 다 그날로 다른 교회 가요. 근데 그 교회는 <laughs> 나 5년 됐어요 그러더라잖아요. 자기 교인이라고 그러면서. 근데 그분도 저 이해할 수밖에 없는 게 그 많은 데 곳곳에 다니면서 하나님 하라는 대로 하시느라고 그 많은 사람들을 상대하니 어떻게 기억하겠어요. 또 교인도 막 엄청나게 늘어났는가 보던데. 못할 수 있지 뭐. 교인들 기억하지 못하는 거 그거 큰 거 아니라고 저 생각해요.
하나님만 기억하면 되지. 목사님이 나 기억하는 거 물론 해주시면 더 좋지만 못 하신다고 해서 무슨 그게 큰일이라고 그걸 섭섭해해. 그러면 안 될 것 같아요. 저는 그래. 저 같으면 그러겠다는 거예요. 여러분은 여러분들 나름대로 하시면 되지만 그런 거, 그 얘기, 이게 지금 이렇게 중요한 걸 이야기하는 거예요. 조직이나 방법을 하지 말라는 거예요. 이와 같이 그들은 환경에 매여 더 이상 성령을 따를 자유가 없었습니다. 성령이랑 떨어졌는데 뭐 성령을 어떻게 따라요? 성령이 누군지도 모르는데. 조직화된 외적인 일은 성황리에 지속되었지만 그들의 영적인 생활은 점차 힘을 잃어갑니다. 당연히 뭐 육신적이고 제가 말씀드렸죠? 사단적이고 마귀적이라고 그랬잖아요. 당연히 그러니까 힘을 잃어가지요. 이러한 실패의 이야기는 수도 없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사탄적이고 마귀적이니까 교회에서 무슨 말 한번 나기만 하면 어떻게 되냐면 커졌던 것이 자꾸 줄어들어야 되거든. 영적인 일은 자꾸 말썽이라고 말이 나는 거예요. 근데 그게 아니라 요만한 게 시작이 돼가지고 성장불 같은 게 시작이 다 돼가지고 나중에 잘못하면 교회가 찢어지는 데까지 늘어나요. 이게 사탄이 하는 방법이에요. 그 교회가 자꾸 시끄러운 일이 날날이 날날이마다 커지는 교회, 이건 영이 없다 이렇게 생각해도 틀림없을 것 같아요. 이건 무조건 사단의 방법으로 나타나는 현상들이. 또 각인이 살아가는데도 그런 일이 자꾸 나타난다? 그러면 왜 내가 무슨 일을 조금만 잘하면 그냥 가라앉고 막 덮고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시끄럽고 막 날날이마다 커진다. 이러면 내 자신이 지금 현재 대단히 문제가 있는 삶을 사는 걸로 보시면 틀림없습니다. 오늘날 영적인 일 가운데 얼마나 큰 비극이 잠재해 있습니까? 많은 이들이 자신들의 일을 하나의 부담으로 여깁니다. 너무나 일에 바쁘다 보니 요즘은 주님과 교제할 시간이 별로 없군요. 다음 일을 위해서 내 영을 회복시킬 수 있도록 현재 하는 일을 잠시 쉬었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말하는 사람이 우리 주변에 얼마나 많습니까? 있습니까? 여러분 주변에? 죄송한 말인데 영의 사람 아니면 모를까? 이런 말 할 사람 없어요. 지금 여기서는 많다 이런 뜻에서 말하는 게 아니라 거의 없습니다. 이 소리예요. 이 얼마나 위험천만한 말인가, 일인가. 거의 이 일은 일어나기 어려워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겠냐. 정말 최선을 다해서 우리 하나님 앞에 빨리 바르게 서야 될 것을 여러분들한테 참 간절히 권해드립니다. 이 시간 정말 중요한 시간입니다. 여러분들 이 방송 첫 번 방송 보실지라도 첫 1에서부터 쭉 보십시오. 시간 투자하십시오. 이 시간 투자하셔야 여러분 영생의 길로 가는 길로 나침판이 바늘이 이 바늘 가리키는 방향을 정확히 아실 수 있을 것입니다. 꼭 여러분들한테 정말로 영생을 얻어가는 계기점이 되었으면 정말로 좋겠다는 마음으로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